저는 세종미술협회 전미라입니다. 추상화가 대부분 그렇지만 그때그때 떠오르는 어떤 형태나 상상이 되는 그런 물체들을 캔버스에 올리고 있는데요. 감정을 선행한 것이 아니고요. 어떤 물론 메시지도 없고 그리고 어떤 기성 완성품이나 어떤 자연물을 유사하게 그리거나 연상을 시킬 수 있는 그냥 무형의 처음 보는 물체를 그리고자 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저한테 맞는 작품 소재를 계속 찾아서 깊이와 완성도를 위해서 노력할 것이고요. 사실적인 그런 풍경화를 하기로 해서 풍경화를 하는데 소품을 많이 만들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품은 쉽게 다가갈 수 있게 이렇게 아주 단순한 어떤 패턴을 제가 한번 제 나름대로 만들어 보려고 지금 구상하고 있습니다.